네, 저희는 국민의힘 소속 어, 조지연, 그리고 김재섭, 어, 그리고 박충권, 그리고 박준태 의원입니다. 어, 준비한 어, 자료 읽도록 하겠습니다. 편법적 정치자금 모금 성격의 출판 기념회를 근절하는 법안을 이십이 대 국회에서 빠르게 통과시키시다. 그동안 정치인의 출판 기념회가 편법적인 정치자금을 모금할 수 있는 통로로 활용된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형식은 책의 출간을 알리는 행사지만 실상은 규모를 알 수 없는 돈이 오가는 그림자 후원회였습니다. 더 머뭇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개선해야 합니다. 정치인이 자신의 철학과 비전을 공유하기 위해 얼마든지 책을 출간할 수 있습니다. 출간한 책을 바탕으로 국민께 본인의 비전을 소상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차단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책 출간과 출판 기념회를 구실로 사실상 불투명한 정치 자금을 모으는 것을 금지하자는 것입니다. 저는 지-, 지난 유월 정치인이 집회의 형태나 다수를 초청하는 형태로 일정한 장소에서 출판물을 판매하거나 입장료 등 대가성 금전을 받는 출판기념회를 개최할 수 없도록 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출판기념회를 연 특정 정치인을 겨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하는 개혁의 일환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 과정에서 불투명한 정치자금으로 연결될 소지가 다분한 출판기념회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국민께 약속드렸습니다. 출판기념회 제도 개선을 위해서는 우원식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오늘부터 모든 의원님들을 찾아뵙고 동의를 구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출판기념회를 개최한 의원님들께서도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앞으로 제도 개선을 해나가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편법적 정치자금 모금 성격의 출판기념회를 근절합시다. 돈 정치의 도-, 고리를 끊고 투명한 정치자금 조성을 통한 깨끗한 정치 풍토를 만들어 갑시다. 이상입니다.